제가 좀 어지러워서 이제, 이제 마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회사 볼 일도 너무 많은데 볼일 보고 오늘 점심, 점심 저녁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정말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죽을 시간도 없고. 아, 제가 저 왼쪽에 있는 파란 전봇대에, 전봇대에 기대서 온몸을 기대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피켓을 들고요. 예, 우리 구름이님, 망고스님, 박진희 선생님, 아, 숙소에서 한 시간만 있다가 가려고요. 아, 너무 막 걸음도 안 걸리고 운전도 못하고 버버버버 떨립니다. 추워서가 아니고 그냥 에너지가 방출이 돼서 밥 먹고 숙소에서 밥 먹고 빨리 사무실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점심과 저녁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내일 봐요. 여러분 공유 좀 부탁드리세요. 공유. 재미비나. <laughs> 아니, 아니, 이, 이거 숙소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혹시 백정이 오면 어떡해. 재미미 나나니. <laughs> 이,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재미미 나나님, 이거, 이거, 이거 개인적으로 그, 그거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여기다가 올리면 안 되는데. 제 번호만, 제 번호만 올려주세요. 번호만. 제 번호만 올려주시고, 이 아파트 하면은 안 돼요. 예, 감사합니다. 제 번호, 번호, 온갖 에스엔에스에 수십만 개, 만 번이 보내, 예, 제 번호, 제 번호 주시면 돼요. 제 번호 적으시면 돼요. 예, 제 전화번호는 수십만 개가 각 에스엔에스에 다 떠가 있기 때문에, 그 여기다가 만약에 하면은, 어, 백정이 찾아오면 어쩝니까? 육견에서. 아, 나 무서워요, 숙소는. 숙소, 여기 주소 주도 되나? 잘 모르겠네. 판단이 안 되네요, 지금. 몸에 에너지가 다 빠져나가서 판단이 안 됩니다. 일단 내일 봐요. 재미미 나나님 항상, 항상 진짜 천만 농성과 우리 특공대들을 위해서 진짜 너무너무 애쓰시고 감사해요. 내일 봐요. 네. 예, 망고스토리. 알죠? <laughs> 예, 아니, 한 시간 정도 쉬고 밥 먹고 이제 회사로 가야 됩니다.
예, 저도 사랑합니다. I love you very much. <laughs> 저 호주에 좀 살아갖고 영어는 잘합니다. 좀 무식해도 많이 배우지는 못해도 어, 대학은 안 나와도 굉장히 좀 영어는 좀 그냥 미친 영어로 합니다. 좀. 제 카카오 스토리 오 년, 사 년 전에 거 보면은 그 외국인 호주인하고 막 영어 하는 거, talking about 하는 거 있어요. <laughs> 막 그냥, 그냥 미친 영어, 그냥 나오는 대로 이야기하고 내 뜻을 다 이야기하고 내, 내가 그, 사, 그 외국인이 말하는 거 다 알아듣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거 다 전할 수 있는 그런 미친 영어 있잖아요. 문법적인 거 말고. 많이 배우질 못했으니까 문법적인 거 말고. 그 정철 선생이 그러잖아요. 영어 미친 영어가 무조건 배, 내뱉어야 된다고. 대학원을 나오고 영어 전문 대학원을 나와도 외국 사람하고는 말도 한마디 못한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이제 아, 최민미 나나님 주소 여기 계속 적었었나요? 그럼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복잡하고, 아니 문 안 열어주면 되고 뭐 하니까. 예, 최민미 나나님 미안해요. 적으셔도 될 것 같아. 내가 일일이 내가 그 전화 받고 하는 것도 그렇고. 최민미 나나님 내일 봬요. 내일 봬요.